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두보의 유명한 작품입니다. 강남봉 이구년 시를 공부합니다. 시 제목이 강남에서 이구년을 만나다입니다. 강남 하니까 여러분 강남 스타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강남은 호남성 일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구년은 청당 개원 천보 연간에 아주 유명한 궁중 가수입니다. 당현종의 총애를 받았고 권세 있는 가문의 저택을 돌아다니면서 각광을 받았던 가수입니다. 짧은 칠언절구 형식인데 당시 세상사에 대한 무한한 감개가 들어있습니다. 이 시는 작자가 770년 담주 즉 호남성 장사 일대에 머물고 있으면서 지은 작품입니다. 두보는 젊었을 때 시명이 알려져서 왕궁 귀족의 저택에서 벌어지던 문예활동에 자주 출입하였습니다. 이때 궁정 가수인 이구년의 공연과 노래를 아마 들었던 것 같습니다. 당대 최고의 가수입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안인사의 난이 일어납니다. 두보는 만년에 여기저기 떠돌다가 강남 일대로 배를 타고 오게 되는데 우연히 이곳에서 몰락해 있던 당대 최고의 가수인 이구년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과거 왕궁 귀족의 저택에서 그를 만났고 또 그의 노래를 들었던 장면을 회상하면서 감회에 젖어서 이 시를 짓게 된 것입니다. 먼저 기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왕택리 심상견하고, 기왕은 당현종의 동생입니다. 이윤범이라는 사람인데 기왕에 봉해져서 기왕택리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기왕의 저택에서 심상은 늘상 자주 견 보았다. 누구를 본 것입니까? 이구년을 본 것입니다. 기왕의 저택에서 늘상 그대를 만난 적이 있고 천보 개원연간에 화려했던 시절을 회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둘째 구를 보면 최구 당전 기도문이라, 기왕의 저택에서 늘상 그대를 만났을 뿐만 아니라 최구당전, 최구의 집들 앞에서, 최구는 전중감이라는 벼슬을 지내서 궁중을 관리하던 세력가입니다. 최구의 집들 앞에서 기도는 몇 번인가, 문, 그대의 노래를 들었다. 기구와 승구는 견과 문으로서 왕궁귀족의 저택에서 이구년이 왕성한 활동을 하던 모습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를 만난 적도 있고 그의 노래를 들은 적이 있다고 말합니다. 당대 최고의 가수와 당대 최고의 문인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시 강남 호풍경인데 세 번째 구에 오게 되면 첫 번째 구와 두 번째 구에서 회상하던 모습에서 현재 모습으로 시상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입니다. 정시.
그런데 이 강남은 여전히 풍경이 좋다고 말합니다. 과거에 태평성세를 누리던 때와 마찬가지로 풍경은 여전히 좋은 모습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무한한 감개와 무상감에 빠져들게 됩니다. 변함없는 자연의 순환과 인생사의 무상함이 이 호풍경에 잘 드러납니다. 견이 문으로 이어지고 문은 다시 호풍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몰락한 채 또 정처 없이 떠들고 있는 신세가 돼서 이곳에 오지만 풍경은 여전히 좋다고 말합니다. 마지막 결구로 가보겠습니다. 낙화 시절 우봉군이라 낙화가 결구에서 전체 시상을 마무리합니다. 풍경은 좋지만 두 사람의 신세는 낙화 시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꽃이 지는 계절이라는 단순한 의미가 아닙니다. 안사난으로 나라는 망그러진 모습이 낙화 시절로 될 수도 있습니다. 당대 최고의 가수가 강남에 들어와서 주막을 전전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모습 역시 낙화 시절입니다. 그리고 작자도 한강 일대를 떠돌면서 온갖 병마와 시달리면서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도 낙화 시절입니다. 강남봉 이구년은 셋째 구와 넷째 구에서 시의 의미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낙화 시절이라는 시어를 통해서 인생사의 덧없음과 자연의 변화 없는 모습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장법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7언 4구 절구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기구와 승구는 과거를 회상하는 모습이었고 전구와 결구는 현재의 몰락한 모습을 비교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에서는 기왕의 저택에서 젊은 시절에 이 이구년을 만난 적이 있다고 말합니다. 시상을 이어받아서는 기왕의 저택뿐만 아니라 최구의 집 뜰 앞에서 그의 노래를 여러 차례 들은 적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견자와 문자로서 시상을 제기하고 이어받고 있습니다. 과거에 화려했던 모습을 견과 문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구역에 되면 몰락한 모습으로 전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 강남은 여전히 풍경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견과 문이 호풍경과 이어지고 있습니다. 호풍경은 자연은 순리대로 세상사에 위배되는 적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호풍경이 낙화 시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풍광은 좋은데 우리의 인생사는 덧없이 무상하다는 것이죠. 꽃이 떨어지는 것은 이구년의 몰락과 작자의 죽음을 앞두고 있는 모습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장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두보의 마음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기왕의 저택에서 늘상 그대를 보았고 최구의 집 뜰에서 몇 번 그대의 노래를 들었지요. 지금 바로 강남은 그때처럼 풍광이 아름답기만 한데 다만 꽃이 지는 시절에 다시 그대를 만나게 되었구려.